제가 AI로 하루 만에 번 수익입니다. 하루에 1,000불. 이게 믿겨지시나요? 일주일 하면은 7,000불이니까 800만 원을 벌고 있는 거예요. 이게 꿈 같은 숫자가 아니라 여러분들도 AI를 잘만 활용할 수 있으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대가 바뀌는 상황 속에서 정보가 곧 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AI 전문 지식 없이도 오늘 이 영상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월 100, 200 이상은 버실 수 있는 방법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완전 초보자가 사용할 수 있게끔 명령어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 붙여넣기만 할 수 있으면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까지 다 가르쳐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보세요. 제가 AI로 돈 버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다 보니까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어요. 어떤 질문이냐? 그거 다 좋은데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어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가만 생각해 보니까 출퇴근길에 버스나 지하철에서 해보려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부업은 이 핸드폰 하나만으로도 할 수 있는 완전 무자본 부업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바로 이 내용 보시고 여러분도 이 영상 끝난 다음에 바로 적용해서 여러분도 자동화 수익 많이 벌어가시면 좋겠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일기 하나만으로 돈 벌 수 있는 부업 가르쳐 드렸더니만 반응이 어마어마하게 좋더라고요. 벌써 조회수가 12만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돈을 벌 수 있는 새로운 부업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 5분이 여러분들이 귀 기울일 만한 5분인 건지 아니면 그냥 스킵하고 넘어갈 것인지 판단해 보시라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까 보여드렸던 수익 인증입니다. 아까는 모바일로 보여드렸지만 이번엔 PC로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공개합니다. 자, 하루에 1000불이면 150만 원 정도 돼요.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 150만 원 별거 아니야 싶으시면 나가세요. 그런데 아, 나도 하루에 아니면은 한 달에 이 정도는 벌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영상을 귀 기울여 들으면 좋겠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오늘 가르쳐드릴 내용은 뉴닉입니다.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나요? 제가 예전에 한번 뉴닉을 통해서 뉴스레터 받아라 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기억나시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뉴닉을 갖고 또 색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이미 고수들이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먼저 보고 여러분들은 이거를 어떻게 쉽게 초보자 입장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고수 화면부터 보시죠. 지금 보고 있는 게 고수의 화면입니다. 설날 잘 지내셨죠? 대부분 사람들은 설날 하면은 쉬는 날, 편히 쉬는 날로 생각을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이거는 모든 사람들의 관심사가 몰리는 곳이기 때문에 돈 벌 찬스다 라고 생각하는 고수들이 있어요. 그 고수들의 현장 모습을 직접 보시면 좋겠습니다. 부산에서 설날 특별 지원을 했대요. 5만 원씩 명절 지원금. 그럼 나라에서 공짜로 돈 준다는데 이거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죠. 공짜 돈인데 이 정보만으로도 돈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그럼 이 정보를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 정보를 어떻게 알려줬냐면 뉴닉이라는 곳에서 글을 쓴 거예요. 근데 여기 잘 보세요. 조회수가 4만 6천, 그러니까 5만 명이 들어왔습니다.
5만 명이 이 글을 보고 와, 이렇게 돈을 버는 거네 하고 이 버튼을 클릭을 했죠. 이 버튼 클릭하면 뭐가 돼요? 이렇게 블로그가 나오고 여기에 애드센스 광고가 나옵니다. 이 블로거는 이 애드센스 광고를 보여주는 대신에 그만한 대가를 받는 거예요. 아까 제가 받았던 것처럼 아까 하루에 150만 원 받는 게 이 분이 하는 똑같은 작업이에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부산 명절 지원금 하나만 써놓으면 돈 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야, 내가 이런 정보를 어떻게 글을 써? 모르겠어 라고 할 수 있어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쓰는지도 가르쳐 드릴 건데, 이 고수들이 어떤 내용을 글을 쓰는지 전체를 한번 쭉 살펴보고 방법 바로 보러 가죠. 그리고 이분이 이 글만 쓴 게 아니라 오른쪽에 보시면 함께 보면 좋은 article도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세요. 여기에 대구에서도 설 명절 지원금을 했었대요. 여기서도 조회수가 상당히 나왔고요. 또 부산시와 관련된 내용으로 썼더니 이분은 28,000명, 광명시에서 민생회복지원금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을 때 500명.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민생회복지원금은 광명시만 있느냐? 이 시단위는 진짜 많잖아요. 지자체 몇 개가 있을까요? 거의 200개가 넘지 않을까요? <laughs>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아무튼 시자체별로 돈을 주고 있는데요. 보세요. 안성시, 파주시, 완주군, 영광군, 남원시 모든 글을 다 썼어요. 그랬을 때 조회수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이 글 쓰는데 딱 1초, 2초밖에 안 걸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조회수를 발생을 시켜서 사람들에게 내 블로그로 들어오게끔 했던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하는 방법은 뭐냐면, 내가 글 하나 딱 올려놓고 사람들이 내 블로그에 들어오면 돈 벌 수 있다. 근데 그 글은 누가 써주느냐? AI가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AI로 이 글을 쓰고 이 글을 뉴닉에다가 올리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오늘 가르쳐 드릴 AI는 클로드라는 겁니다. 챗GPT가 있고 그의 양대산맥인 클로드가 있는데요. 이 클로드를 쓰는 이유는 이 한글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얘가 말을 훨씬 잘해요. 이렇게 말을 잘 쓰는 거는 클로드로 활용하는 게 좋다. 그럼 제가 이 클로드에다가 명령어 지침을 남길게요. 여러분도 이 지침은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까 지침 다운로드 받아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때 제가 요번에 새로운 걸 하나 배웠는데요. 그냥 컨트롤 V 하면 이런 식으로 뭉쳐서 나와요. 근데 이게 아니라 컨트롤 시프트 V 하면은 아주 깔끔히 잘 나오더라고요. 이거 꿀팁이니까 여러분 배워가세요. 컨트롤 시프트 V. 그리고 나서 엔터를 먼저 치세요. 그러면 이제 AI가 학습을 하는 거예요. 제가 지침을 알려준 거에 따라서 전체 내용을 학습을 하고, 이 클로드는 좋은 게 최신 정보를 바로바로 학습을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까 어떤 고수가 파주 민생회복지원금 이야기를 했었죠. 모든 시민들에게 10만원 파주시 민생회복지원금이래요. 이걸 그대로 클로드에다가 옮겨 볼게요. 파주시 민생회복지원금 엔터 치면은 이제 원고를 알아서 뽑아다 줍니다.
지금 나오고 있죠? 다 나오면 제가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완성됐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글이 다 완성됐네요. 그럼 이 내용을 카피, 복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유닉으로 가볼게요. 로그인은 여러분들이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카오도 있고요. 구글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원하시는 걸로 진행해 보세요. 회원가입을 하면 지금처럼 잘 나오거든요. 일단은 이 프로필 설정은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글부터 작성하러 가보시죠. 추천 옆에 article 보이시나요? 클릭해서 들어가 보세요. 그럼 여기에 사람들이 글을 올리고 있는데요. 저도 여기다가 글 올리면 됩니다. 왼쪽에 보시면 새 article 보이시죠? 클릭해서 들어가 보세요. 저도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이곳에 제목을 넣을 수 있습니다. 이곳에 여러분들이 시리즈를 넣으시면 되는데 시리즈 저도 추가해 볼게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선 여러분도 시리즈 먼저 만들려고 할 거예요. 여기서 시리즈 제목은 지자체 지원금 알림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실시간 지자체 지원금 알려드립니다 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는 경제겠죠. 이 사진은 지금은 안 넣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나중에 넣으세요. 그러면 완성됐죠? 시리즈 선택에서는 지자체 지원금 알림이. 여기에 우리가 아까 내용이 파주시 민생회복 지원금이었죠. 그리고 본문 내용에는 아까 클로드에서 복사한 내용을 그대로 컨트롤 V 하시면 됩니다. 그럼 글이 완전 깔끔하게 잘 들어왔죠. 이 내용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곳에 하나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신청 바로가기 이 부분이 결국엔 내 블로그로 들어오게끔 하는 거고 수익을 나게끔 만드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상단에 보시면요, 꾸미기가 있어요. 이렇게 꾸미면 이 형태가 되고요. 두 번째 거를 꾸미는 게 더 좋아요. 그러면 완벽하게 카드 형태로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링크 연결해 주세요. 오른쪽에 보시면 링크 모양 보이죠? 클릭해서 URL을 넣어주세요. 저는 제 거 홈페이지를 넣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블로그 주소를 넣어주세요. 확인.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만들었으면 이미지를 넣으시면 돼요. 저는 이미지를 맨 밑에다가 넣어 볼게요. 이 부분, 이미지 넣는 부분 있죠? 클릭해서 이미지를 아무거나 넣어주세요. 저는 여기서 돈 이미지를 아무거나 넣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지 만들고 싶으시면은 미리 캔버스나 망고보드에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돈 사진을 넣었습니다. 이미지까지 넣었으면 이제 발행하기 할 건데 한 개 생각해 보니까 제목이 조금 너무 밋밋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에다가 2025라고 함으로 인해서 최신글이다 라는 거 알려주고요. 신청 방법도 넣어줄게요. 신청 방법, 신청 대상, 총정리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발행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글이 완성이 됐죠? 다시 한번 홈으로 가서 잘 됐나 볼게요. 여기 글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여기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 썸네일이 나오는데 왜 난 안 나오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수정 눌러주시고요. 대표 이미지 추가 눌러주시면 돼요.
대표 이미지를 추가해서 사진이 잘 나오게끔 만들어주고 저장하기 하시면 이제 잘 나올 겁니다. 홈 화면 보면 잘 나오죠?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에게 내 글을 공짜로 알리는 겁니다. 이게 파주시 민생회복지원금이라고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겠죠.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내가 블로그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블로그로 연결시킬 거냐, 어떤 블로그를 쓸 거냐. 제가 여기서 가르쳐 드릴 블로그는 홈페이지 스킨을 가르쳐 드릴 겁니다. 제가 이번에 개발한 홈페이지 스킨인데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지역별 신청하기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많은 내용들이 나옵니다. 민생회복지원금 광고가 나오죠. 내가 민생지원금으로 관심이 있었는데 딱 민생지원금 광고가 나오면 클릭해요, 안 해요? 클릭하죠. 그리고 내가 여기서 강원도 살아요. 강원을 누르겠죠? 이 탭을 누르면 전면 광고가 나와요. 강원에 인제군, 정선군이 있대요. 아직은 다른 데서 전체가 다 하진 않고 인제, 정선만 한대요. 그럼 사람들이 정선 누르겠죠? 그럼 또 광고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특히 이 대출 광고가 나오면 광고 한번 클릭할 때 약 1,000원 이상 나오는 좋은 고단가 광고입니다. 일단 끌게요. 그러면 또 강원 정선군 시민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죠. 이제 신청 받을 수 있는 곳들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원금 신청 방법. 이런 식으로 홈페이지 스킨이 있으신 분들은 이걸 사용하시고, 없으신 분들은 제가 나눠드렸던 블로그스팟 스킨 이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민생지원금 신청, 그러니까 다른 거 다 안 해도, 거미줄치기 안 해도요, 그냥 이 블로그 하나만 써도 돈 꽤 됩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사람들한테 뉴닉에 이 블로그 연결시켜주고, 이 블로그에서 이 버튼 클릭을 했을 때 전면 광고가 나올 수 있게끔 하는 거죠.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방법을 다시 정리해 보자면은, 클로드란 AI를 통해서 글을 쭉 작성한 다음에 이 내용으로 뉴닉의 article에 글을 작성합니다. 그리고 나서 링크는 어디로 연결해요? 내 블로그로 연결하면 사람들이 내 블로그로 들어오고 광고를 보고 나는 광고 수익을 얻는다. 그럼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마지막 걸리는 점이 있습니다. 그럼 블로그 글은 내가 작성하는 거 어렵지 않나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 내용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올려놨습니다. 아백에 있는 AI 글쓰기를 통해서 돈 버는 방법, 여기 썸네일 나갈 거예요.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도 블로그도 AI로 그냥 쉽게 글 쓸 수 있네 정보를 얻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나요? 블로그도 AI로 글 쓰고 뉴닉도 AI로 글 쓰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만 하면 돼요? 엔터만 치면 바로바로 돈 벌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애드센스로 돈 벌 수 있는 새로운 방법 소개해 드렸으니까 여러분도 꼭 실행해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조금 더 꿀팁을 드리자면, 이 뉴닉에서 가장 조회수가 많은 거는 지원금과 관련된 내용이 아주 압도적으로 조회수가 많더라고요. 참고해 보세요.